여러분 hi.
Hi.
여러분 저 살쪘어요?
네, 살쪘어요.
너한테 안 물어봤거든?
근데 입술에 뭐 퍼런 게 묻었지? 퍼런 게 뭐야?
몰라.
어떻게 퍼런 게 묻었지? 이거 뭐야?
너 나랑 연애할래? 김앤정에서.
오늘 뭐 할 거예요?
2월 픽을 할 거예요.
맞아요.
1월 픽 했나 우리?
안에서 안 들어올 줄 알았지.
<laughs> 1월 픽 왜 못했지? 바빠서 때마다 나가야 되는 또 영상들이 있어가지고 못했나 보다.
바빠서 그랬어. 그래서 오늘도 아주 심플하게 2월 픽을 찍으려고 합니다.
너 몇 개 할 거야?
하나.
나도. 너무 심플하다. Very very nice야.
자, 누구부터 할까요?
너.
저는 이거 진짜 핵 대존잼이에요, 여러분. netflix와 드림웍스의 합작 시리즈, 애니메이션 시리즈인 트롤 헌터입니다. 그 미국에 부촌 있어요. 아카디아라고. 거기 지하에 트롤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카디아에 살고 있는 짐이 트롤 헌터가 어느 날 돼가지고 이제 트롤들의 수호자가 갑자기 돼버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죠. 트롤 중에서는 인간들과 우리 이렇게 공존하자, 서로 다른 세상을 차지하고 공존하자라고 하는 세력들이 있고, 왜 우리가 지하에서 살아야 돼? 우리 인간들 이거 싹 밀어버리자 라고 하는 세력이 있어요. 이제 그 전쟁, 그리고 우리 짐의 활약 이런 거를 그린 건데, 이게 지금 시즌 2까지 나왔고 시즌 3는 지금 한 350일 정도 남았어요, 나오려면.
아이고.
예, 한 12월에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빌로운가 위자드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시리즈가 또 있는데 마녀와 외계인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녀와 외계인과 트롤을 우리가 하나의 시리즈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언젠간 올 거야. 몇 년 안에. 엄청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른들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JTBC 금토 드라마 미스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재밌어.
너가 이렇게 본방을 보진 않지 않나? 잘?
그니까 얼마나 꿀잼이라는 거야.
왜 보기 시작했어요? 뭐야, 어떤 내용이야?
아, 남주 언니 스타트는 이거야. 내가 그걸 왜 보기 시작했냐면 남주 언니가 수년째 언론인상을 받고 있는 메인 앵커야. 방송사 메인 앵커인데 아무도 남주 언니의 진짜 친구는 없는 거야. 어?
음,
후배들은 빨리 자리 내놔라 이러면서 계속 자리를 탐내고, 자기를 든든하게 지지해 줄 줄 알았던 국장조차 야, 너 이번에 언론인상 원래 네 거 아니었는데 너 챙겨준 거야.
음, 음.
박수 칠 때 떠나란 말이야. 이러고, 응? 또 PD는 남주 언니가 잘하면 잘할수록 어휴, 독한 년 독한 년 막 이러고, 시어머니는 빨리 애 낳으라 그러고, 엄마조차도 치매 걸린 엄마조차도 치매 걸린 엄마조차도 너 탄수화물 먹었니?
첩첩산중이다. 음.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어? 넌 늘 꽃 같아야 된다고 그랬잖아. 이러고 남주 언니 편은 아무도 없는 거야. 그런 남주 언니의 뭐랄까 치열함 이런 거에 반해서 보게 됐어요. 왜냐면 사실 우리가 뭐 늘상 많은 사람들이 여자 영화가 없다, 여자 드라마가 없다, 여자의 삶을 그린 작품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사실 여자를 그린 영화가 드라마가 뭔지 잘 모르겠어. 왜냐면 뭐 엄마 얘기를 하면 여자를 엄마에 국한시켰다고 하고, 뭐 딸 이야기를 하면 딸에 국한시켰다고 하니까 뭘 도대체 무슨 드라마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무슨 드라마를 만들어야 그들이 충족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화를 보면, 이 드라마를 보면서 그렇잖아요.
드라마를 보면서
우리가 남자들의 치열한 세력 싸움은 너무 많이 봤어. 뭐 지금 재방송하고 있는 뭐냐 그거 하얀 거탑이나 펀치라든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자주 남자들의 세력 싸움이나 치열한 삶이나 이런 걸 봤는데, 그 치열한 삶 속에서 여자는 없었단 말이야.
음, 하얀 거탑. 음, 음,
늘 배제됐어.
음, 음.
늘 뭐 현모양처라든지 아니면 그렇게 치열하게 사는 남자에게 사랑을 구애하는 여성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국한됐는데, 이 드라마는 그러지 않아서 보기 시작했던 것 같고, 지금은 그 치열함 속에서 언니가 이제 살인범으로 몰리면서
뭐 조력자거나 뭐, 음, 음. 어, 그래요.
그걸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죠.
어떤 점이 계속해서 다음 회를 보게 만드는 원동력이야.
남주 언니의 패션?
남주 언니가 기겁을 하겠다.
<laughs> 아니 근데 남주 언니 패션도 패션인데 남주 언니가 정말 저를 계속 홀리는 중이에요. 왜냐면 언니는 진짜 너무 언제나 냉철하고 언제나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표정을 유지해. 국장한테 개 깨지고 나서도 코디한테 가서 오늘은 좀 밝게 가자 이러면서 빨간 레드립을 바르고 빨간 블라우스를 입고 앵커로서 뉴스를 진행한단 말이야.
음,
그렇게 니네들이 아무리 짓거려봐라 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당당하게 나설 거다. 니들이 밀친다고 쉽사리 밀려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철벽을 치고 꼿꼿이 제갈 길을 가다가 집에 들어오면 그 축 처진 어깨로 슬리퍼를 신는 장면이 있다? 거기서 난 너무 놀란 거야.
음, 왜?
진짜 그의 힘겨움과 아등바등이 한 컷에 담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슬리퍼를 신는 모습 하나에 그가 진짜 여리고 걔네들이 찔리면 늘 상처를 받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그 씬 하나에 보여주고.
음, 음,
그리고 언니가 한 8년 만에 드라마인가?
진짜 오랜만이지.
그쵸.
그 넝쿨째 굴러온 당신 이후로. 음,
그렇게 한 8년 만에 온 드라마의 앵커 역할이고 이러니까 언니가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바꾼 거야. 걸음걸이며 발성이며 딕션이며 이런 거. 언니가 사실 팔자걸음이 좀 있대요.
그래.
근데 그 걸음걸이까지 아주 커리어 우먼으로 바꿔낸 거지.
근데 언니가 뭐 보통 드라마 나오면 항상 패션으로 주목을 받고 완판 여왕 막 이런 수식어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쪽에 뭔가 포커스를 많이 가는 것 같고 드라마가 잘 되고 종영을 해도 뭔가 김남주 연기가 진짜 대단했다는 얘기가 오래 안 가는데 매번 잘 되잖아. 나와서 할 때마다. 그거는 분명히 이 사람이 대단한 노력을 하고 있고 대단한 재능이 있고 이렇다는 거기 때문에 나는 이제 정말 김남주는 믿고 봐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야, 정말.
맞아. 그래, 언니. 난 그게 너무 생각나는 거야. 시상식에서 상 받고 울면서 막 이랬어. 내가 요 며칠 이 시상식 때문에 몸매 관리하느라고 애들한테, 우리 자식들한테 너무 예민하게 굴어서 미안하다. 엄마가 미안해. 이러면서 몸에 수분을 빼려고 침까지 뱉었대요. 계속 종이컵 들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언니가 몸매 관리 하나도 그렇게 철저히 하는데 연기 연습이야 뭐 말해 뭐해. 그래서 약간 그 생각도 들더라. 언니랑 그 캐릭터랑 닮았어.
그 치열함이.
사실 언니도 치열하게 살았잖아. 언니 사실 개욕 먹었잖아.
왜?
지금 남편이랑 <laughs> 결혼하면서.
어, 그치.
그리고 그걸 견뎌내고 지금의 자리까지 온 거고.
참 많은 얘기들이 있었지. 음,
그거 맞아. 그것도 생각나. 언니가 막 어디에선가 막 한창 그 부부가 인꼬 부부라고 주목받았을 때 서럽게 울면서 지금 이렇게 예뻐해 주시고 좀만 더 일찍 예뻐해 주시지 막 이러면서.
음,
뭐 하여튼 그런 김남주 씨 얼굴이 오버랩 되면서 드라마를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한번 볼게요.
진짜로?
예. 그 다시 보기가 TV에서도 되나?
왜 힘 받은 게 없어? 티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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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돼, 너무 되더라.
어, 다시 보기가? 아, 그래. 실방만 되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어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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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펴펴.
펴펴.